안녕하십니까. 한국 영화 사상 최초로 시도되는 대규모 오케스트라 연주회인데요. 이곳 경희대뿐만이 아니라 서울, 부산, 경기, 인천, 대구, 광주에서 생중계로 지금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.
대단히 반갑습니다. 저의 이름은 금난새입니다. 집으로 가는 길 영화에 나오는 메인 테마를 우리가 지금 연주할까 합니다. 오케스트라를 초대해서 같이 음악회도 하면서 이런 시도를 했다는 것이 저로서 굉장히 기쁘고, 이 영화가 또 좋은 우리 가족들에게 좋은 선물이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합니다.
전도연 고수, 아역 강지우, 방은진 감독님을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. 고수 씨.
안녕하세요.
정연의 딸처럼 내가 어느 순간 엄마의 얼굴이 가물가물해지는 그런 때가 올까? <laughs> 어머니 울지 마세요.
남편분 먼 산 바라보는 거 보셨어요? 영화 재밌게 볼게요.
너무 슬프고 영화가 너무 잘 됐어요.
감동이고 막 제가 몰입돼가지고
정말 눈물 참느라고 혼났어요.
지우 역할이 되게 인상적이었어요.
고수 너무 연기 잘해서 좋았어요.
딸하고 같이 왔는데 가족들을 보기 아주 딱인 영화인 것 같아요.
엄마한테 잘해줘야겠어요. 엄마 사랑해.
우리 딸들 사랑한다.
여러분들도 올겨울에 따뜻하게 가족과 같이 오시면 참 좋은 영화일 것 같아요.
방은진 감독님 진짜 영화 너무 잘 만드신 것 같아요. 화이팅!
화이팅!
집으로 가는 길 파이팅!